빨간색 버튼을 클릭하셨나요?
짠짜자자잔 짠짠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 지금껏 살아온 모든 것 버리고 너에게 몸을 실었다. 스쳐가는 불빛 따라 지난
숙소에 짐을 풀고 노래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1박 2일 리멤버 노래방.
도대체 왜 그럴까? 누가 좀 알려줘봐. 왜 자꾸 어두운 시간을 밖으로 나가는지 모르겠어. 오늘은 또 어디서 누구를 또 만날까? 분명히 어제처럼 별 보였지 그냥 테지만 오늘 밤이 이 세상에서 마지막이 될 것처럼 혼신의 힘을 다해서 뜨거운 노래해. 정말을 새겨로 내가 혼자 외로움이 그래 다시 못 들어오게 기다려 내리게 하나 질러봐. 저기 사랑하는 꿈을 너의 세상이니까.
실시간 방송하는 게요? 라이브?
아니요, 그냥 찍으려고요.
라이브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라이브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모자란 또 시키자, 모자란. 일회용 장갑, 일회용. 아, 일회용 장갑. 기름기 있잖아요. 일회용 장갑.
잘 먹었습니다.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음날 아침.
경로가 노래방도 공짜라.
오! 가자! 가자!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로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걱정도 끝나갔네.
찾아라 비밀의 열쇠, 미로같이 얽힌 모험들, 현실과 또 다른 세상, 환상의 디지털 세상. 펼쳐라 마음속 날개, 이대로 멈출 순 없어.
빛나는 희망을 싣고 어둠 뚫고 나가자. 어쩌다 함정 속에 빠질지라도 위기의 파도 속에 갇힐지라도 생각한 대로 이루고 싶어. 우리가 다른 무겁고 힘든 디지몬 친구들 세상을 구하자. 승리로 언제나 우리의 디지몬 친구들 세상을 구하자.
불안한데, 이거.
승리로 언제나 우리의
얼마인데, 이거? 거기서 100만 원씩 하는 거야, 100만 원. 100만 원. 아, 그거 되겠네, 이거. 여기다, 이거. 여기다.
떠나자 모험을 찾아 선택받은 일곱 친구들 눈앞에 펼쳐진 세상 신기한 디지털 세상 외치자 세상을 향해 구하자 디지털 세상 우리들 지키는
내가 만약에 땅 걸리잖아. 또 걸리게 되면은 또 못 파잖아. 내가 파산되는 거지. 계속 하실 거야. 홍이나 깔끔하게 돈이 지정했어. 깔끔하게. 연석이 오케이, 지정석이.
거지가 된다.
잘 가라.